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20년 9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또 매매가 끝나고 매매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어제 밤에 비랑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다들 아무 피해 없으시기를 응원합니다. 태풍이 이번에 또 갔는데 또 온다고 해가지고 참 자연의 앞에서 참 어떻게 <laughs> 대응해야 하는지, 가장 좋은 거는 아무 피해 없이 그냥 지나가는 건데 아무쪼록 아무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미국 증시가 <clears throat> 좀 상승했죠. 상승했었는데 일단 아침에 <laughs> 혹시 야구를 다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야구를 되게 좀 챙겨보는 편인데 이제 이번에 류현진 선수가 또 선발로 나와가지고 보는데 정말 <laughs> 너무 어제는 또 김광현 선수가 또 던졌죠. 볼 때와 너무 다르게 수비랑 이런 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불안불안하게 보는데 이 와중에서 호투를 하니까 그래도 더 그 가치가, 류현진 선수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게 아닌가, 그런 야구 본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네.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해가지고 일단 저희 코스피를 보면은 코스피는 2395.90, 1.33% 상승을 했습니다. 지수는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고 코스닥은 874.13포인트고요. 0.85% 상승했습니다. 일단 둘 다 코스피랑 코스닥이 조금 하락을 하다가 다행히 올라가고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또 최고라고 적혀 있는데 대략적으로 어제 저번에 이미 어제구나. 어제 한번 뚫었었는데 오늘 또 그 862.48포인트의 어떤 경계선을 뚫고 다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은 잘 가고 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저희가 잘해야 된다. <laughs> 개별 종목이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아침에 먼저 드림텍이라는 종목을 먼저 설명드리면은 어제 제가 종가 베팅을 했던 종목입니다. 어제 매매일지에 설명을 드렸는데 매수 근거는 이렇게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장대 양봉이 이 하락 추세를 뚫는 장대 양봉이 9월 1일 날 나왔었고, 저는 어제 그 중간선을 장대 양봉이 중간선을 이탈하지 않은 작은 캔들이 나왔고 거래량도 줄어가지고 제가 항상 하는 단타의 방식이죠. M을 기대하면서 M기법을 기대하면서 매수를 했는데 오늘 보시면 일단 고가가 근데 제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고가가 11.64%인가요? <laughs> 제가 또 빨리 매도를 했네요. <clears throat> 이 정도 오른지 몰랐어요. 모르고 있다가 매도를 또 좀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고가가 11.64%로 최근에 이제 제가 8월 중순 이후로 매매가 좀 정체되어 가지고 시드를 되게 작게 해서 매매를 했는데 되게 승률은 좋네요. 다 지금 수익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 이제 매도를 조금 이번에 아쉽게 했네요. 고가가 11.64%인데 저는 3.81% <laughs> 수익을 나서 8만 원 조금 넘게 수익이 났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오늘 전 이만큼 오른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또 주식책 몇 권 벌었다 하면서 만족을 하고 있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기존 종목들은 워낙 이제 약간 제가 매수하고 좀 손실 중이라서 조금 수익권에 좀 가까워지는 부분들은 예약 매도를 걸어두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저에게 악소리를 내게 했던 진성티이씨입니다. 진성티이씨를 보면은 <clears throat> 오늘 보면 엄청 큰 상승이 나왔죠. 고가가 29.33%, 종가가 22.51%. 제가 항상 같은 패턴으로 매매를 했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항상 하던 패턴이 좀 달랐어요. 달라서 이제 손실이 시작되었는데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보시면은 이때 거래량이 30%가 넘었어요. 34%. 보통 25% 이하 정도, 20% 이하 하면 좋다고 생각하고 매수를 하는데 이때만 해도 제가 약간 이거 조금 욕심 부렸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제 정답은 아니에요. 아닌데 일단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원칙을 정했으면은 그 원칙을 좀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진성티이씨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좀 상승이 나오려나, 왜냐하면 또 여기 보시면 241선에서 지지가 나오죠. 그랬는데 사실 오늘 어제만 해도 <clears throat> 워낙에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저는 큰 기대를 하진 않았고요. 어떻게 했냐면 그 장대 양봉 나왔던 고가가 9,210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때가 이제 9,210원인데 아마 제 기준에 25%인가 6% 상승해야지만이 이 가격이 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큰 기대 안 하고 그냥 예약 매도를 걸어 놨었는데 오늘 아이랑 이제 좀 항상 대응이 좋은 거 아니라는 걸 오늘 생각이 했었어요. 그래서 좀 마음고생을 했었는데 전량 매도를 걸어두고 아이와 놀아주고 있다가 그 순간에 괜히 봐가지고 <laughs> 갑자기 이게 20 몇 퍼센트, 22%인가요? 상승된 거예요. 그래서 놀라가지고 다시 PC를 켜가지고 보니까 VI가 걸려 있었는데 급하게 9,210원 이거를 전량 취소를 하고 다시 대응을 하다가 <laughs> 더 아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참 대응이 항상 좋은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 느낀 거는 제가 호가창을 보면서 있다가 호가창에 매도 물량이 너무 갑자기 쏟아지는 거 보고 제가 매도를 했는데, 이 호가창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따라 하려고 하다가 아직 제가 그 호가창의 어떤 정확한 걸 개념을 모르나 봐요. 그래서 최근에 든 생각이, 아, 아직 나는 호가창을 볼 능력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캔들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다시 한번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괜히 대응했다가 아쉽게 좀 수익금을 좀 많이 놓쳤죠. 그래서 오늘 진성티이씨는 134만 8,005원, 1일 실현손익이 142만 8,340원입니다. 물론 아쉬움은 있는데 일단 좀 이따가 이제 매매 일지 차트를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손실 중이었던 걸 수익 실현했고, 드디어 제가 시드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저번에 항상 제가 8월 중순부터 매매를 거의 못한다고 했는데 시드가 없죠. 그래서 <laughs> 그냥 눈으로 보거나 아주 정말 조금 소액 해가지고 이제 매매를 계속하면서 이제 반복을 하긴 했는데, 드디어 시드가 마련되었다는 점에서는 일단 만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느낀 게, 제가 항상 종목이 뜨면은 너무 한 방에 다 넣는 것 같아요, 매수를. 그래서 이제 매수 단가 낮출 시드가 없어서 좀 오래 끌었는데 앞으로는 좀 부분 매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동 일지 차트를 보면은 드림텍 때문에 좀 마음이 아프네요. 이만큼 올랐는지 몰랐는데. 이거 한번 볼까요? 매매 마크 내역 보시면 15분봉. 이제 항상 이제 하는 패턴으로 제가 보시면 3시 15분 이후에 매수를 하고요. 여기서 매도를 합니다. 매도를 했는데 고점은 여기인데 거의 중간도 안 되네요. 네. 거기서 매도를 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근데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만족을 했는데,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8만원 수익 난 거 되게 만족하다가 130 몇만 원 수익 났는데 더 큰 수익을 놓치니까 또 아쉬움이 있나 봐요. 그래서 드림텍은 이렇게 이제 항상 하는 패턴으로 이제 종가배팅 수익 실현을 했고요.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좀 오래 걸렸죠. 보시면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확 빠져서 여기서 조금 매수를 추가를 하다가 그 다음은 이제 하염없이 떨어지는 걸 보고만 있다가 최근에 이렇게 매수한 다음에 오늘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하면서 조금 수익이 나서 매도를 했습니다. 시드를 마련했고, 그런 의미에서는 만족을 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결과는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종가 베팅을 또 좀 지켜봤는데, 먼저 오늘은 두 종목입니다. 먼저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지켜봤던 종목인데 어제 장중에 엄청 올랐죠. 어제 29.79% 올랐는데 그때 15분봉 상에서 22,000원에 제가 걸어놨었어요. 22,000원에 여기 매수를 걸어놨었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직 내 종목이 아닌갑다 하고 보냈는데 오늘 모양 자체가 M기법에 맞죠. 제가 이제 항상 하는 M기법에 맞는데 이것도 보시면 제가 전에 막 매매를 했던 종목이라서 다시 지워보면은 여기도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어보면은 이 하락 추세선을 뚫는 장대 양봉이 어제 나왔고요. 그리고 241선도 뚫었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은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거래대금이 4,800억 엄청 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을 이탈하지 않는 작은 캔들이 나왔고요. 15분봉 상에서 보면은 뭔가 어떤 특정 가격대, 제가 어제 매수하려고 했던 22,000원 부근 즈음에 계속 이렇게 닿는 모습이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가지고 특정 시점에서 지지가 나오는 것 같은데 하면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종가 베팅을 하였고 항상 하던 패턴이죠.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태림포장입니다. 태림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한 보시면은 거의 똑같죠. 제가 하는 매매는 거의 똑같은데 어제 장대 양봉이 고가가 29.41%, 종가가 22.48% 나왔고요. 오늘 보시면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을 이탈하지 않는, 중간선 워낙 이제 올려 한참 멀었긴 한데 전일 대비 거래량 11.66%입니다. 혹시나 제 매매일지를 좀 보신 분들은 제가 왜 매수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M자를 또 기대를 하면서 내일 한번 상승을 기대하는 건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15분봉 상에서 저가 여기서 이제 이탈하면 매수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의 저가를 이탈을 하지 않아서 기다렸다가 3시 18분이 항상 하는 시간대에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또 두 종목을 해가지고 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또 긴장은 되지만 그래도 제 원칙에 맞춰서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한번 매매를 해보고 <clears throat> 결과를 또 매매일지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기대했던 종목은 지엠비 코리아인데 오늘 또 왔다 갔다 계속 이제 하락 하다가 오늘 보시면 10원 올랐는데 그래도 일단 양봉이고, 오늘 또 보면은 아래 꼬리가 길죠. 아래 꼬리에서 아래 꼬리가 생겼다. 그래서 아직 한 번 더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제가 원래 하는 거는 이제 단타를 추구하는데 빨리 한번 이렇게 좀 상승이 와야지 매매 정리가 되는데 오늘 큰 상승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아래 꼬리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요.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 손실 나신 분들은 또 힘내시고 내일 이번 주 하루 남았으니까 한번 화이팅 하셔가지고 큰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